네, 안녕하세요. 저는 백범지기 박신영입니다. 어린 시절의 김구 선생은 어떠한 아이였을까요? 어린 시절의 김구 선생은 아버지의 멀쩡한 숟가락을 부러뜨려 엿을 바꿔먹고 집안에 있는 돈을 몰래 꺼내 떡을 사 먹기도 하는 지금의 우리와 다를 바 없이 평범하고 개구쟁이인 아이였습니다. 개구쟁이였던 김구 선생은 양반이 되기로 결심하고 글공부를 시작합니다. 하지만 과거 시험장에서 양반의 자리를 돈으로 사고 파는 모습을 보고 양반이 되기를 포기한 채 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후 그는 아버지의 권유로 풍수지리 공부와 관상 공부를 시작합니다. 관상은 사람의 얼굴을 보고 그 사람의 미래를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어린 김구 선생은 관상학적으로 자신의 얼굴이 좋지 않다는 사실을 알고 크게 실망하게 됩니다. 하지만 관상학 책에서 상호 불여 신호, 신호 불여 심호라는 글을 보고 새로운 깨달음을 얻습니다. 이 글은 얼굴 좋은 것이 몸 좋은 것만 못하고 몸 좋은 것이 마음 좋은 것만 못하다라는 뜻인데요. 이 글을 본 김구 선생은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 좋은 사람, 호시민이 되어야겠다고 결심합니다. 마음 좋은 사람은 어떠한 사람을 말하는 것일까요? 마음 좋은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마음 좋은 사람이 되기를 희망했던 김구 선생이 어떠한 노력을 하셨는지 궁금하시다면 다음 백범지기의 영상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